33번 마술봉틀을 이용하여 선택 영역 만들기라는 걸 해보겠습니다. 파일, 열기, 그래서 생강재료 모음에서 생강재료 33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겁니다. 그리고 열기입니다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마술봉 툴이 있어요. 여기 요걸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합니다. 클릭하고 꼭 키보드에 Shift 키를 눌러야 됩니다. Shift 키를 누르고 계속합니다. 이렇게 계속 Shift 키를 누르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전경색을 누릅니다. 요거 전경색 요거 눌러서 여기서 노란색을 선택합니다. 노란색 선택해서 한 요 정도 누르고 승인합니다. 승인하고, 자, Alt 키를 누르면서 Backspace를 합니다. Alt 키를 누르면서 Backspace. 요 키보드에 Backspace가 있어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, 선택 해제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색깔이 완전 변합니다. 요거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, 따로 저장. 그래가지고 라이브러리 사진에서 전 생강재료 공부 33을 하겠습니다. 공부, 공부. 그리고 저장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